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국민의힘 안철수 혁신위원장이 사퇴하면서 국힘당에서는 쇄신이란 것이 당권과 계파 싸움 앞에서 얼마나 이루기 힘든 것인지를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또한 지도부는 총선은 삼 년 뒤라고 하는 말로 지방선거를 사실상 포기하는 선언을 했습니다. 국힘당은 안방인 티케이에서조차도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로 급락했습니다. 그들에게 쇄신 의지는 없고 의석과 감투 욕심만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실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당을 창당하고 있습니다. 신당 자유와 혁신은 기존 정당과는 전혀 다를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의 마음을 정말 시원케 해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정의를 세우며 나라를 지켜나갑시다. 부정선거 세력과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초일류 정상국가로 함께 세워나갑시다.